여기는 회사원A! 여러분 안녕하세요, 회사원입니다. 여러분은 중요한 모임이나 약속 등을 앞두고 어떻게 관리를 하시나요? 오늘은 반드시 피부가 좋아야만 하는 날을 앞둔 전날 밤에 스페셜 스킨케어를 <laughs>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하는 모든 스킨케어를 따라하긴 어렵겠지만 이 중에 몇 가지라도 여러분이 참고할 만한 거를 골라 골라서 여러분의 생활에 접목해 보시면 반드시 피부가 좋아야만 하는 날을 앞두고 피부가 좋아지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반드시 피부가 좋아야만 하는 <laughs> 날을 위한 스킨케어 보여드릴게요. 고고싱! 여러분, 제가 생각해봤는데요. 얼굴 피부가 좋아지려면 바디 관리도 필요한 것 같아요. 왜 생각해보면은 피부는 결국 한 장짜리인 거잖아요. 얼굴이랑 몸이랑 연결돼 있는. 바디가 건조하면 얼굴 수분도 같이 부족해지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요 몇 개월은 바디 관리에도 되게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바디 각질 관리도 순한 때타입 필링 젤을 사용해서 제거해줍니다. 특히 여름에 무릎이나 팔꿈치 같은 데가 좀 꼬질꼬질하면 그렇잖아요. 이런 부분 각질을 열심히 제거해줍니다. 원래 제 데일리 케어는 식염수 팩을 해주지만 스페셜 케어를 해줄 때는 식염수 팩을 생략합니다. 샤워하고 나서 스티머까지 하고 나면은 이제 얼굴이 따뜻해지면서 뭔가 내 얼굴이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되는 느낌이 들어요. 이제 얘네를 리프팅되게 반죽을 <laughs> 해주겠습니다. 제가 경락도 다녀봤는데요. 저는 얼굴도 몸도 순도 높은 살 타입이에요. 그래서 왠지 저 같은 타입은 근육을 잡아주는 경락보다 누페이스 기계를 쓰는 게 더 효과가 눈에 보였던 것 같아요. 근데 누페이스에서 같이 딸려 나오는 젤은 뭔가 제 얼굴 피부에서는 따가워서 못 쓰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순한 알로에 soothing 젤을 체감 1cm 정도로 바르고 누페이스 기계를 사용합니다. 이 soothing 젤은 누페이스 쓸 때도 사용하지만 제모한 다음에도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A24 soothing 젤이 무매력이 매력인 점은 좋긴 한데 마무리감이 엄청 끈적합니다. 풀 같아요. 이거를 바른 채로 자면은 온 베개, 이불 먼지가 얼굴에 다 붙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다음 단계 제품을 흡수시키기에는 너무 두껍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스킨으로 한번 닦아줍니다. 피부가 반드시 좋아야만 하는 날을 위한 얼굴 스페셜 케어 6,000원짜리 비싼 마스크팩을 붙입니다. 얘는 몰캉몰캉한 코코넛 젤리 같은 바이오 셀룰로스 시트로 된 마스크팩입니다. 따로 앞뒤가 있는 건 아닌데요. 이게 되게 얇아요. 그래서 그물망을 다 버리고 나서 붙이면 오히려 붙이기가 어려워지니까요. 손잡이를 잡고 살짝 비틀면은 얘네가 나눠져요. 한쪽 그물망을 살살 벗겨내고 얼굴에 척 붙이고 나머지 망을 벗겨줍니다. 그러면 회사원님은 몸에 붙일 그물망 시트팩 2장을 득템했습니다. 현빈 오빠 목소리가 나오는 이 팩 광고도 되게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요. 초록이, 파랑이, 빨강이 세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초록이는 여름에 쓰기 좋은 산뜻한 마무리, 파랑이는 즉각적이고 풍부한 보습, 빨강이는 극강 광채 타입인데요. 근데 원래 다른 메디힐 팩 제일 유명한 것도 파랑이가 제일 유명했잖아요. 얘도 수분 공급용 파랑이가 제일 인기가 많을 걸로 예상했는데 이 바이오 세컨덤 마스크는 초록이가 짱 좋다고 입소문이 나가지고 초록이가 최고 인기라고 합니다. 올리브영 갔을 때 있을 때 쟁여오는 게 임자인 것 같아요. 뭐 웬만한 데는 다 없어요. 세 가지 타입이 성분도 다 다른데요. 초록이 성분표에 위치아젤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가끔 위치아젤 제품 쓰면 얼굴이 뒤집어지는 경우가 있어서 걱정했었는데 얘는 전혀 그런 거 없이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얘는 약간의 각질 케어 효과까지 볼 수 있는 팩이에요. 각질을 벗겨낸다고 그러면은 마찰 심한 거 아니야 후덜덜 하는 저랑 똑같은 피부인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얘는 각질 제거가 아니라 케어까지 해주는 제품입니다. 스트레스나 알레르기 같은 걸로 피부가 유독 민감해졌을 때는 막 피부 갈아내는 강력한 각질 제거 제품을 쓰기가 어렵잖아요. 꾸덕꾸덕하게 마른 팩이 떨어질 때 노폐물이랑 각질까지 같이 붙들고 떨어지는 원리로 각질 케어를 해준다고 해요. 마찰에 민감하신 저 같은 피부인데 뭔가 요새 화장이 잘 안 먹는다. 그래서 각질 관리가 필요는 한데 갈아내기에는 너무 자극이 심한데 뭐 그럴 때 얘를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반 마스크팩은 10에서 20분이 권장 시간이잖아요. 근데 얘는 스페셜 케어 팩이라서 아예 꾸덕꾸덕해질 때까지 3, 40분 붙여놓는 걸 추천한다고 합니다. 그 사이에 저는 한 장뿐인 내 피부 바디 관리를 시전할게요. 여러분, 제가 얼마 전부터 또 생각을 한 건데요. 얼굴에는 아침 저녁으로 스킨케어 제품을 막 너댓 가지씩 발라주는데 바디 피부에는 로션만 띵 바르고 촉촉하게 바란다는 게 왠지 되게 도둑놈 심보처럼 생각이 되는 거예요. <laughs> 그렇지 않나요? 그래서 얼마 전부터는 바디 피부에도 얼굴 피부처럼 스킨 에센스 크림 단계를 발라주고 있습니다. 대신 바디는 팍팍 써야 되니까 순하고 용량 많고 저렴한 스킨으로 처덕처덕 발라주고요. 조금 비싼 얼굴 바디 겸용 에센스를 처덕처덕 바르면서 허영심과 허세도 충족해줍니다. 바디 케어 마지막 단계로 냄새도 좋고 보습감도 좋은 오일을 발라줘요. 그러면서 마사지도 같이 시전해줍니다. 마사지법이랄 건 따로 없고 그냥 눌러서 시원한 곳을 벅벅 문질러줍니다. 손이 잘 안 닿는 부분은 마사지 롤러를 이용하기도 해요. 최애 직캠을 보다 보면 시간이 진짜 빨리 가거든요. 얼굴에 붙였던 팩이 코, 이마 요런 데가 말랐을 때쯤 떼줍니다.
그리고 이 팩은 two step으로 돼 있어요. 팩을 한 다음에 이 에센스를 발라주는 단계가 있는데요. 이 에센스 귀찮다고 그냥 버리시면 안 됩니다. 얘는 따로 뜯어서 얘 혼자만 들고 다닐 수도 있게 돼 있는데요. 얘는 스페셜 케어 제품이고 반드시 피부가 좋아야만 하는 날을 위한 제품이라서 셀룰로스 마스크팩으로 각질 관리를 한 다음에 영양을 집어넣으라고 2단계 에센스가 따로 들어있어요. 그리고 여러분은 2단계 에센스를 절대 얼굴에 전부 다 바르지 못합니다. 겁나 많이 들어있기 때문이죠. 근데 여러분, 이 에센스까지 딱 바르고 나면은 진짜로 진심 내일 아침에 피부가 확 보들보들한 게 느껴져요. 화장도 진짜 잘 받아서 베이스 되게 얇게 깔아도 돼요. 얘는 보관해뒀다가 다음날 아침 스킨케어에 써도 좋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청 진짜 많이 들어있어서 얼굴에만 쓰면 하루 이틀로는 절대 다 못 씁니다. 여기까지 반드시 피부가 좋아야만 하는 날을 위한 스킨케어였습니다. 이 모든 단계를 제품까지 똑같이 그대로 따라하긴 어렵겠지만 여러분이 하실 수 있을 만한 거 한두 가지를 골라서 여러분 생활에 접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관련 영상은 라뮤끄님과 콜라보했던 회사원의 아침 스킨케어 루틴 영상입니다. 화면 오른쪽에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